자, 가봅시다. 스카이 하이 쓰리 이 점 이 퍼센트짜리 맵. 아, 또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는구만. 이 퍼센트짜리 맵이에요. 빨리 넘어가야 돼. 점프하고 점프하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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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용 온오프하고 다시 내려가서 오른쪽 발판을 밟는다. 여기까지는 스무스해. 올라가는 것이요. 뭐야 뭐야 뭔데? 그래서 왼쪽으로 돌아서 온오프 스위치를 치고 오른쪽 걸 밟고 다시 돌아가. 야, 이거 한 바퀴씩 돌게 만드네. 잘 만들었다, 스카이하이. 아, 요거 요거 추천 줄만하네. 잘 만들었어. <gasps> 우와! 오른쪽 하는 건 타이밍이 너무 어려워져. 사람이 할 짓이 아니에요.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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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빨리야, 천천히야. 아, 못 밟아버렸어. <laughs> 위에 살짝 뛰고 바로 내려와야 돼. 이렇게 바로 바로인가? 아, 이거 빨리. 오케이, 됐어. 뚫었어 뚫었어 뚫었어. 간단스 스 간단 간스 세포인 세포인. 그렇지. 야, 저거 되게 나오는 지점 이쁘게 만들어놨다. 마음에 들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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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떨어지네. 아니, 나를 죽이려고? 하? 아, 이렇게 하? 또 내려가야 돼. 오른쪽으로. 아, 빨리 가야 돼. 위에 아까 눌러놨어 나. <coughs> 다음 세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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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세이브. 아, 끝났다. 히히. Good. 아, 좋아. 아, 그래도 십 분도 안 걸렸어. 오케이, 좋아요 줄게. 약간 타이밍이 좀 이상하긴 한데 기믹은 좋았어. 베이비 카이조. 왜 베이비 카이조라고 돼 있지? 트레이닝 맵이야? 세트. 이건 알아, 이건 알아, 이건 알아. 다음. 이제 이거 연습 많이 했다고. 그 다음 하? <laughs> 온오프. 중앙 세이브 한번 주시죠. 어. 나는 쉬웠지만 보통 사람한테 어려운 맵이야. 뭐야 뭐야. 다시 하라고? 아, 여기 restart 있어. Restart. 알려주는 맵이야. 날 위한 맵이라고. 다시 다시 다시. 돌돌이. 아, 어디 가냐. 돌돌이 두 번, 돌돌이 세 번, 돌돌이 네 번. 오케이, 깔끔스. 중앙 세이브 한번 주시죠. 그런 의미에서 잘했는디. 오케이. 이게 이제 본문이다. 아, 이제 진짜다? 그렇네. 중간 세이브 그 다시 하기도 없네 이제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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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론이요. 다음.
하? <laughs> 아, 반대로 쳤다. 오케이. 제발, 제발. 오케이. 다음, 다음. 세이브 한번 주라. 좀 시급했거든? 세이브 한번 주면 안 될까? 안 되는구나. 자, 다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높이가 바뀌어? 아, 저, 그 많이 밀려가네 그거. 많이 가야 돼. 아, 미친! 점프하네 저 녀석. 둘, 셋, 둘. 오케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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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끝이야? 끝인 것 같은데? 안 되면 중간 세이브라도 준 그런 느낌이다. 뭐야? 중간 세이브는! 아, 너무해. 저 맞추라고? 미친! <laughs> 야, 골키퍼 있으면 골 안 들어가. 다시. 근데 심지어 실패하면은 다시 쳐가지고 다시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골인? 그럴 것 같은 그런 기분 들어. 잘해보자. 아래로 내려갈 때가 더 넓은 것 같아. 어! 한 방에 성공! 땅. 뭐야, 아직도 있어? 그만해. 날 그만 놓아줘. 이거 뭐야, 끝이야? 아유, 아유, 좋아. 야, 진짜 완벽한 트레이닝 맵이었어요. 음. 또 이걸로 저의 실력이 레벨이 올라갔겠죠. 좋습니다. 아, 좋아. 좋은 맵이었어. 아, 요 정도는 괜찮아. 아, 연습하기 좋아. 다음, 핫스펀지 투. 분명 핫스펀지 원이란 걸 해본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영 점 사일 퍼센트짜리 맵. 벌시? 아, 이거 만든 거 보자. 와, S 플러스 찍었어? 근육맨이구만. 헥터스 어센션 뭐 이런 맵. 어, 있다. 핫스펀지. 깼어. 깼던 맵이야. 그것의 두 번째 맵이다. 아, 깼던 맵이야, 깼던 맵. 가보자. 근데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는 충격적인데? 백목숨은 죽어야 돼. 야, 시작하자마자 어? 맞고 점프. Z 점프래. 아이씨, Z 이제 봤어. 어? 저 어떡해? 호호호호호호호. 아깝다. 아! 아, Z구나 이거. 아, 마지막만 일반 점프야. 됐다. 아, 미친놈아! 하이야! 피해, 피해, 피해. 오케이. 됐어. 다음, 제발 세이브, 제발. 그렇지! Z라고? Z라고? 아, 뭐야 저거. 어쩌라고. 아, 인디케이터가 있구나. 이거 밟고 올라가서.
하? 아, Z다, Z. 아, 미친, 왜 이렇게 빨라? 아이, 속도 늦추지 마, 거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미친! 오케이. 돌돌이네. 아이, 그. 어우, 깔끔. 뭐야, 십 원 뭔데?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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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P, Z라고? Z라고? 아, 진작 좀 알려주지, 그거, 씨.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버티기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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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미친! 됐다. 온오프 스위치. 이런다고, 이런다고. 이런다고, 이럴 줄 알았다고. 아, 맞지? 초록불 딱 떨어질 줄 알아, 씨! 이중 트랩이라니! 오케이. 잡았어. 와, 여기서. 와, 온오프 스위치 진짜. 또 있지 않지? 설마 또 있겠냐? 오케이, 다음. 왔어, 왔어. 중간 세이브? 좋아. 그래, 중간 세이브 있을 수도 있지. 오른쪽 뭐 있냐? <laughs> 오십 원? 끝이야? <laughs> 예요. 온오프. 뭐야? 뭔가, 뭔가 발, 발사 있는데? 그지? 발사되지. 터지고. 그래서 저 녀석 붕붕을 절로 맞춰야 되네. 오케이. 나 곧 죽겠는데? 와, 저 밑에 발판 파란색 한 번 더 맞춰야 된다고? 오케이. 이렇게? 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나올 것이야. 됐다, 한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역시 한 번 익히면 바로 할 수 있는 것이야. 히. <laughs> 오케이. 아, Good. 이게 하, 이게 핫스펀지 원을 했었으니까 이만큼 시간 내에 깬 거지. 원 안 해보고 했으면 한 시간은 걸렸을걸. Dry Bones Peak. 단어는 아는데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아, 가라 가라야? 그래서? 온오프 스위치. 요렇게로? 요렇게. 아직까지 그렇게 막, 아, 요거 안쪽으로 뛰어야 되네. 아, 깔끔스. 있으면 좋지. 없으면 어쩔 수 없고. 보자.
어? 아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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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응냐고냐? 아이구야. 응냐? 어, 중간 세이브. 와, 친절해. 요 정도에서 중간 세이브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친절합니다. 자, 어디까지 가? 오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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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근데 방금 좀 다소 우연이거든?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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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이렇게? 허씨, 넌 뭔디요? 이거 바로 가질까? 안 되지 않을까? 밑에 가라가라 한번 밟아야 되지 않을까? 그러지도 않나? 오케이. 아, 중간 세이브. 야, 한 큐에 깬 거예요, 그러면. 한 챕터를. 좋아, 좋아. 무늬가 좋으시다. 뭐야, 어디가? 아이고. 오, 야, 아, 이렇게 맵이 다시 생기네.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오케이. 뭐요? 열쇠? 요렇게? 오케이, 다음. 스무스해. 뭐야? 꼬린 지점이야? 그런 느낌은 조금 있어. 아, 이동해버리네. 아, 이동해버리네. 밟고, 약점, 이렇게. 이렇게. 아, 좋아. 대점과 약점. 뭐야, 이거? 온오프 스위치 있고, 밟으면서 가자고. 아, 미친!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밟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끝! 야, 한 큐에 성공했다. 오케이. 아, 이거는 뭐 거의 뭐 오 분 컷인가? 십 분 컷은 한 것 같아, 못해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잘 만들었어. 아, 요런 거 좋아. 왠지 내가 잘하는 것처럼 보이잖아. <laughs> 아미, 파라, 파울러, 빅 어드벤처. 어, 마크 아저씨다. 야, 종종 보던 아저씨야, 마크 아저씨. 신작을 내셨구만. 랭킹해 드렸어. 이렇게 인디케이터를 주시는 분이야. 밟아도 되는 것이요. 이렇게. 그렇게 막 난이도 엄청 높게 만드시는 분은, 게다가 중간 세이브도 종종 주시는 분이야. 이렇게. 오, 좋아, 좋아. 이거잖아. 이거, 이거, 이거. 아이, 미친. 이거, 이거 빨리 좀 내려오지, 그거. 시간적 여유가 있어. 맵이 좀 이상해. 보내고. 그거잖아. 그 다음 뛰어야 되잖아. 야, 중간 세이브 있다. 중간 세이브 있다. 오케이, 친절한 아저씨야. 그 다음. 어? 호차차 둘짜. 오케이. 집게. 어? 자, 느낌표 여기 있네. 잉? 오잉? 하, 키라 점프? 여기 있는 거네. 필요 없는데요? <laughs> 약간 설계 잘못하신 것 같아. 어, 마크 아저씨. 다음, 다음. 아, 브, 하, 흐, 그.
키라 점프다. 대포 두 번. 빨리 집게 집게. 아이고, 집게 잘못했네. 천천히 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 시간 있어. 여유 있어. 어, 좋아. <laughs> 아, 멀, 이거 멀뚱할 때가 아니야. 그렇지. 우. 근데 이 아저씨는 난이도가 적당해. 좋아. 아, 사랑스러운 맵이야. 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슈퍼 익스 랭킹 맵 오 위까지 해봤어요. 아, 오늘도 재밌는 맵들이 많았네요. 자, 일단 여기서 한번 녹화본은 끊어가고, 음, 다른 거 조금 더 찾아보고 그 다음에 배틀 갈게요.